수백 수천 번 얘기해도 모자라지 않습니다. 공부해서 절대 남주진 않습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공부해야 할 부분들, 그 부분들에 대해서 음, 실크 루트 컬러, 그리고 뭡니까, 얼룩무늬, 그리고 그라데이션, 이 모든 것들을 종합해서 이 한 편씩 한 편씩 보내드렸습니다. 오늘 이 모델에게도 그라데이션의 새로운 세계가 어떤 것인지 한 편으로 더 보다 폭넓게 만들어가는 그런 시간, 그런 기술력, 그런 정보를 제공해 드리고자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리들의 미용방송 비티비와 함께하는 유쾌, 상쾌, 통쾌한 유상준의 컬러 세계입니다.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원하는 걸 얻기 위해서는, 내가 희망한 것을 얻기 위해서는 그 모델의 모발 진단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언제 어느든, 언제 어느 때든지 저희 미용사들은 수술실에 들어가는 의사의 마음으로 그 손님의 모발을 정확히 진단해야만이 희망하는 색, 그리고 또 얼마만큼 오랜 유지력을 가질 것인가가 결정되게 되지겠죠. 그래서 먼저 모델의 모발 진단을 정확하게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우선 top 부분에 한 다발의 모발을 잡으셔가지고 빛에 투과될 수 있도록 정확하게 비교를 해봅니다. 이 모발의 상태가 어느 정도인지, 손상도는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또 undertone의 레벨은 어느 정도인지. top 부분이 끝나면 당연히 사이드 쪽도 진행을 하셔야겠죠. 사이드 쪽도 역시 진행을 하면서 이 모발이 가지고 있는 바탕, 아, 이 부분은 지금 어떠한 연유로 인해서 모발이 꺾였구나 라는 걸 판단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 판단을 하고 난 다음에 저희들이 원하는 기술 방법이 진행이 되겠죠. 사이드 끝나고 나면은 역시 백 부분도 일정량의 모발을 잡으셔가지고 정확하게 색상은 어느 것인지, 또 손상도는 어느 상태인지 파악을 하셨을 때만이 저희가 실행하고자 하는 기술이 전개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미용사들이 그냥 대충 모발 진단 염색이라면은 모발 색상만 파악을 하고 손상도 대충 파악을 하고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물론 나름대로 여러 가지 방법, 궁리들을 하고 계시겠지만은 소비자들에게 음, 좀 더 신뢰받을 수 있고 음, 좀 더 이 깊이감을 줄 수 있는 그런 미용사가 된다고 생각을 하신다면 정확한 판단의 기준이 서야 되지 않을까. 이것은 뭐 전 세계 어디든지 똑같다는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 내 스스로가 어느 기준점에 어떻게 맞춰 놓아야 할 것인지를 먼저 가지고 내 기준점을 가지고 움직였을 때만이 저희 미용사들은 한층 더 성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런 연유로 고객이 가지고 있는 모발의 상태 정확하게 판단할 줄 아는 능력을 키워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모발 진단 결과 기연부와 신생부의 톤 차이는 별로 없습니다만은 문제는 얼룩이 심하게 져 있다는 사실이죠. 이, 이미 오래전에 검정색 염색을 해가지고 그 위에다가 다시 염색을 하고 또 톤을 맞추려고 탈색을 하다 보니까 심한 얼룩이 져 있는데, 이 얼룩이 진 것을 없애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언더톤보다도 어두운 색상을 주입을 하면은 지워는 지게 돼 있습니다. 안 보여지긴 하겠지만은 그 역시 채색이 돼서 바탕이 나올 때는 굉장히 심각한 결과를 초래하기 때문에 언더톤을 살리면서 얼룩까지 살리면서 이 시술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러한 연유로 염색약의 조제를 달리 가서 하나는 음, 채도감을 달리 갑니다. 하나는 보라색이 보여지는 쪽, 하나는 오렌지가 보여지는 쪽. 이 두 가지의 패턴으로 그라데이션 처리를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라데이션 처리를 두는데 이와 같은 블로킹의 방법이 매우 중요하게 되겠죠. 그냥 단순한 블, 아니, 단순한 그라데이션이라는 것은 어떤 흥미도 반감될 수 있고 또 이 얼룩이 돼 있는 상태를 명확하게 표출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못 나오기 때문에 이와 같이 좀 심한 그라데이션 처리로 지그재기의 섹션을 만들어서 그라데이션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거 역시도 여러분들의 생각은 다소 다를 수 있습니다. 그 다른 생각을 정확하게 연출해낼 수 있는 그런 노력, 연구가 필요하겠죠. 그런 노력만 있다라면 얼마든지 쉽게 접근할 수 있고 얼룩져 있는 모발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집니다.
블로킹의 방법은 이와 같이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진행을 하고 서로 다른 염색약을 한 블럭씩 나눠서 일 단계의 일 차색, 이 단계의 이 차색, 이와 같은 방법으로 진행을 하도록 합니다. 여기에서 주, 이, 주의해야 할 것은 층이 젊은 쪽이라면은 물론 뭐 빨강색이니 아니면 노란색이니 이와 같은 패턴으로 갈 수 있겠지만은 그렇지 않고 연령이 있으신 분, 있으신 분들이라면은 근사치의 채도감을 전해줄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모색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nape 부분의 첫 번째 섹션에는 자주색이 보여지는 염색약을 도포를 합니다. 물론 모발이 다소 손상되어 있다 보니까 모발의 손상도를 줄이기 위해서 산화제의 농도는 삼 퍼센트대 이하로 낮췄습니다. 여러분들이 재료상에다가 얘기를 하시면은 삼 퍼센트짜리의 산화제는 얼마든지 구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준비를 할 수 있으니까. 염색을 하게 된다라면은 머리카락이 망가진다라는 개념에서 이제 벗어나게끔 하기 위해서는 산화제의 농도를 자유자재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궁리가 필요하게 되겠죠. 빗질은 항상 가볍게 염색약을 골고루 펴발라 줄 수 있는 그런 상태로만 빗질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신생부, 아, 두피 쪽과 기연부 쪽의 차이는 그처럼 크게 나지 않으니까 전체적으로 도포량의 밸런스만, 모발 끝쪽으로 갈수록 도포량을 조금 나서 좀 많이 해주시고 두피 쪽은 도포량을 조금 줄여 주십시오. 그리고 염색약을 바르실 때는 항상 구십 도 각으로 모발을 들으셔 가지고 발라 주십시오. 그래야만이 볼륨감이 줄어들질 않습니다. 그라데이션이라는 것은 커트에서도 맹글어지고 있습니다만은 컬러에서 그라데이션을 시술하게 된다라면은 굉장히 좋은 입체감적인 요소가 생겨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걸 우리는 십 분 활용을 해야 되겠죠. 물론 어떻게 보면은 뭐 이 전혀 접해보지 못하신 분들은 염색이 얼룩졌다고 얘기를 하실지 모르겠지만은 이건 인위적으로 만든 얼룩이기 때문에 한층 더 염색의 세계를 폭넓게 펼칠 수 있는 하나의 도구, 방법이 됩니다. 이때에 색상이나 톤 차이가 많이 나는 것을 활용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러지 않고 같은 계열의 색상을 다소곳하게 시술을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됩니다. 들, 또 연세가 많으신 분들을 대상으로 하게 된다라면 굉장히 재밌는 현상이 생겨나겠죠. 꼭 네잎 부분부터 염색약을 도포해야 된다라는 개념을 이제 깨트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일부러 그라데이션을 만들기 때문에 hemline 쪽에도 다 같이 도포를 합니다. 다만 주의를 하셔야 할 것은 관자놀이 부분은 머리카락이 가늘기 때문에 염색약의 도포량이 많아지면은 그 부위가 밝게 발색될 수 있으니까 그것만 조금 주의를 해 주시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이거는 잊으시면 안 돼요. 항상 머리에다가 또 몸에다가 눈에다가 익혀 놓으셔야 할 부분들입니다. 자, 첫 번째 단은 이와 같은 방법으로 일률적으로 다 도포를 끝을 냅니다. 물론 이 한쪽 라인에서 반대편 라인까지 똑같은 방법의 이 그라데, 아, 저기 slicing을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 두 번째 단에는 당연히 또 다른 염색약을 투입을 하기 위해서 두 번째 단 역시도 같은 방법으로 좀 널찍하게 널찍하게 slicing을 잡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그 라인에 따라서 채도감이 다른 상태가 형성이 되겠죠. 이렇게 되게 된다라면은 바탕의 얼룩이 그처럼 유화감이 있게끔 보여지진 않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염색약은 멋내기 염색약일 경우에 중간 부위부터 도포를 하시고 끝부분으로 갈수록 눕혀서 브러쉬를 눕혀서 도포량을 많이, 그리고 두피 쪽으로 갈수록 브러쉬를 세우셔가지고 세우셔가지고 도포량을 적게 가시는 게 두피의 온도에 의해서 밝아지는 것을 예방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 빗질은 가볍게 가볍게 진행을 해 주십시오. 빗질을 하실 때 텐션이 들어간다는 것은 그만큼 모발이 손상될 염려가 있습니다. 물론 이 약을 조제할 때에 산화제 농도를 극도로 낮췄기 때문에 그처럼 손상이 되는 것은 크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만은 전문적인 산성산화 염모제가 아닌 다음에는 일제의 알칼리제에 의해서 손상을 초래할 수밖에 없으니까 빗질은 가볍게 가볍게 이와 같이 첫 번째 섹션, 두 번째 섹션 나누면서 도포를 합니다. 차례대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염색에 있어서 그라데이션이라는 것은 서로 다른 채도감을 첫 번째 섹션 그리고 두 번째 섹션 나눠 가지고 염색약을 도포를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섹션에 자주색이 강하게 보여지는 염색약을 도포를 했죠. 세 번째 단은 역시 첫 번째 단에 도포를 했던 염색약을 시술을 해야 된다는 얘기가 됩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반복되게 된다라면은 근소한 차이나마 이, 이 블로킹에 따른 그런 입체적인 요소가 파생될 수밖에 없겠죠. 이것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라데이션이라는 얘기입니다. 물론 이 꼭 가로의 그라데이션 뿐만이 아니고 세로의 그라데이션도 얼마든 존재할 수가 있고, 또 이 앞전에 선보였던 호일로 싸가지고 염색을 시술하는 방법들, 그 모든 것들이 입체감적인 요소를 가미시키기 위한 방법이라는 거 꼭 기억을 하시고 여러분들 스스로 많이 노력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커트에서만 그라데이션이 있으란 법이 절대로 없거든요. 염색에서도 얼마든지 우리가 즐길 수 있는 그런 패턴들이 생겨나는 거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좀 보다 쉽게 접근을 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입체감들이 사라져 버리니까 crown top 부분만큼은 면적을, 섹션의 슬라이스의 면적을 조금 다소 좁게 나누셔가지고, 얇게 나누셔가지고 염색약을 도포를 해 주십시오. 그래야 머리카락이 떨어졌을 때, 아래로 떨어졌을 때 그 그라데이션, 입체감적인 요소가 살아남게 돼 있으니까요. 이것을 잊고 그냥 전부 가로의 그라데이션을 가버리면은 독특한 맛이 사라지게 돼 있습니다. 이게 얼룩이 져 있는 머리카락의 모발에 어울릴 수, 어울릴 수 있는 기술의 방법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거 외에도 여러 가지 방법들은 있습니다. 근데 이걸 하나의 참고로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조금 더 폭넓게 노력을 하시면 좋은 결과가 얻어지지 않을까. 저 같은 경우에는 염색을 할 때에 항상 이 뱅 부분을 굉장히 중요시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뱅 부분은 어느 누가 정면에서 보더라도 바로 보여지는 부분이죠. 이 바로 보여지는 부분이라는 것은 그만큼 그 사람의 인상을 좌우하는 그런 결과치를 초래하게 됩니다. 그 뱅 부분을 마무리하고자 하실 때에만 심사숙고를 해주셨으면 더 좋겠다. 물론 그라데이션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의 패턴으로도 생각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그냥 앞부분은 시술하지 않고 냅둬도 하나의 그라데이션. 그 묘미는 살아남습니다. 근데 살아남는데 그런 묘미보다는 뱅 부분은 손님들이, 고객들이 어느 방향으로 넘겨도 이화감 없이 어우러질 수 있는 상태를 만들어 주시는 게 최상의 방법이지 않을까. 그런 연유로 뱅 부분은 가볍게 전체적으로 한쪽으로 틀어서 위에 부분만 전체 도포를 합니다. 굳이 속에까지 염색약의 색소가 침투하지 않아도 되게끔 이와 같은 방법으로 가볍게 도포를, 위에 부분만 도포를 해 주십시오. 뱅 부분에서 연출되는 채도감이나 명도감은 지금까지 시술했던 모든 과정들을 한꺼번에 커버할 수 있는 그런 기술력이 생겨납니다. 멋내기 염색을 하실 때 관자놀이 부분, 이 가는 머리카락의 부분들은 그냥 염색약이 스쳐 지나갈 정도로만 가볍게 빗질만 해 주십시오. 일부러 그 부분을 감추고 표현하고자 염색약을 많이 도포를 하지 말라는 얘기가 됩니다. 뱅 부분 가볍게 도포를 해 주시고, 이와 같은 방법으로 서로 다른 채도감이 서로 다른 염색약을 위아래로 겹쳐지게 도포를 하는 것, 시술을 하는 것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라데이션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채도감이 서로 다른 염색약들을 활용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지 않고 산화제 농도 차이로 조절할 수도 있다라는 거 명심을 하시고, 여러분들 스스로 직원들이나 또는 가발에다 많은 연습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모델의 시술 포인트는 음, 시술하면서 계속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가로의 그라데이션이다 보니까 층이 나 있는 머리카락에 위에 머리와 아랫머리와 위에 머리에 밝고 어둡고의 차이가 되겠죠. 이와 같은 방식으로 층을 주게 된다라면 커트 라인에 맞는 기본 설정이 될 것이고, 이 기본 설정은 움직였을 때 훨씬 더 자연스러운 느낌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화면상 돌출될 수 있는 부분들도 역시 얼룩이 진 것처럼 느껴지는 부분들, 이 부분들이 지그재그 형태가 만들어지죠. 그 지그재그 형태라는 것은 위와 아래의 톤 차이, 채도감의 차이, 이것에서 얻어질 수 있는 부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사이드 역시도 이와 같은 방법의 블로킹을 나눴습니다. 위에 부분하고 아랫부분하고 채도감의 차이 보이십니까? 이 부분의 밝은 거하고 이 부분의 어두운 거, 이것의 차이가 바람에 흩날리거나 또는 혹은 일부러 디자인을 강화를 시켰을 때 더 자연스럽게 매칭이 되겠죠. 이거는 옆으로 넘겼을 때도 그 느낌이 그대로 표출이 될 것이고, 보이십니까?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차이점. 이와 같은 차이점은 톤, 아, 저기 그라데이션은 한층 더 컬러의 묘미를 느끼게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될 것이다. 이것은 꼭 커트에서만 존재하는 게 아니고 컬러에서도 얼마든지 인위적으로 태생시킬 수 있는 그런 기술 방법이다. 이런 기술 방법들은 미용실에서 점점 멀어져 가고 있는 소비자들을 자꾸 다시 끌어모을 수 있는 한 가지의 방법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같이 힘차게 앞으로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 모델에게 선보여드렸던 그라데이션의 세계는 보다 폭넓은 컬러의 세계로 여러분들을 빠지게 만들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경우든지 자신감을 가지고 손님들을 접대를 하신다라면 우리 미용 문화는 한층 더 강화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